안녕하세요. 투자하는 김상사입니다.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왔는데 연말정산 얼마나 돌려받으시나요? 연말정산 돌려받는다는 의미가 뭘까요? 연말정산을 돌려받는다는 의미는 그냥 돈을 많이 쓴 거죠. 돈을 많이 썼으니까 돌려주는 거예요. 돈을 안 쓰고 내 돈으로 모았는데도 돌려주는 상품이 딱 두 개가 있어요. 청약통장이랑 연금 상품이죠. 자, 근데 연말정산에는 소득공제랑 세액공제가 있는데, 사실 청약통장은 소득공제로 들어가서 영향력이 거의 없어요. 그냥 영향력이 미미하다고 보면 되고, 이 연금 상품은 세액공제로 들어가서 16.5%, 최대 16.5%여서 좀 크긴 한데, 이거는 제가 올린 지난 영상을 잠깐 참고해 주시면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연금 상품이 당장 16.5%를 주지만 웬만해선 이 연금 상품이 은행 이자보다 수익률이 나빠요. 딱 1년만 놓고 보면 16.5% 때문에 절대적으로 높은 숫자지만 20년, 30년 끌고 가면 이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어지죠. 연말정산 세부 내역을 보면 대충 신용카드, 그 다음에 체크카드, 현금 영수증, 문화비, 그 다음에 교육, 의료, 주거비. 자, 보면 결국에 다 돈을 쓰는 내용들이에요. 돈을 버는 내용은 하나도 없고 결국엔 돈을 많이 써야지 받는 구조인데, 주변에서 나는 연말정산 많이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물어보면 작년에 돈을 많이 썼으니까 이 정도는 돌려받아야지 라고 얘기를 하시고, 연말정산 토해내시는 분들한테 작년에 얼마 쓰셨어요 하면 쓴 거 없다라고 딱 얘기하실 거예요. 그래서 연말정산 돌려받으신 분들은 기분은 좋아요. 받을 때 기분은 좋은데 그 얘기는 뭐다? 돈을 정말 많이 쓰신 거다. 그리고 연말정산 뱉어내시는 분들은 기분이 안 좋고 짜증나 있는데 작년에 얼마 저축했는지 물어보면 그 저축액이 생각보다 클 거예요. 그렇다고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현금 쓴 거 중에서 기억에 남는 소비가 그렇게 있냐? 사실 기억에 남는 소비, 후회하는 소비가 더 많을 거예요. 아, 이거 괜히 샀다, 이거 왜 샀을까? 당근한 거 샀다가 당근한 것 중에서도 안 샀으면 오히려 돈을 아꼈을 텐데, 이런 것도 정말 많죠. 그래서 연말정산 많이 받은 분들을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연말정산을 토해내시는 분들이 정말 승자예요. 간혹 보면 돈을 다 썼는데 연말정산을 한 푼도 못 돌려받고 뱉어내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? 신용카드 몰빵이에요. 그냥 신용카드 할부, 여기에 돈을 다 쓰고 나머지에는 돈이 안 들어가서 돈은 다 썼지만 이 공제 한도에 신용카드 한도 얼마 안 되거든요. 이 한도를 넘어서 그냥 계속 썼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돌려받지 못하는 거죠. 이런 분들의 특징은 욜로예요. 그냥 욜로. 오늘만 산다. 내일 당장 죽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만 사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돈을 다 쓰고도 못 돌려받는 경우가 허다해요. 그래서 내가 돈을 좀 모으고 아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말정산 뱉어내는 게 정상이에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